네, 이 시간에는 화석화된 믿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종종 화석 발견하시죠? 이 냇가에 놀러 가면 그 조개류 화석들이 좀 있습니다. 오래된 건 아닌데 그래도 화석의 모양을 갖춘 것들이 있죠. 어, 화석이 무엇인지는 모두가 다 아실 것입니다. 어, 먼저 동물이나 식물이 이렇게 죽으면 흙 속에 파묻히게 되죠. 그러면 그 딱딱한 부분이 남아서 어, 또 그곳을 또 흙이 채워서 어, 그 원래 있던 그 원형의 모양들을 만들어서 보존되었던 것이 바로 화석입니다. 그리고 그 화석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우리는 화석화된다라고 얘기하죠. 화석화 과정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어, 여러분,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화석화라는 단어들을 일상에서도 많이 쓰는데 어, 이렇게 화석화가 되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집니까? 그것은 곧 어, 생명력이 없다는 것이죠. 생명력이 없고 그래서 이 시대에 어떤 영향도 끼칠 수 없는 상태, 이 상태를 바로 우리는 화석화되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안타까운 주제지만 우리의 화석화된 믿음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이것은 달리 말하면 죽은 믿음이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믿음이 내 삶에 어떤 영향도 끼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우리들의 또 이 땅의 현실을 안타까워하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어, 믿음이 있다는 것은요, 음, 믿음은 매우 실제적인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다는 것은 반드시 내 삶에 어떤 흔적을 남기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게 너무 형, 형이상학적이고 너무 철학적인 주제일 수 있는데 쉽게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무당이 치는 점집에 가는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을 가면 부적을 주면 부적을 꼭 자기 몸에 차고 다니고요. 무당이 하지 말라는 짓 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조상신에게 열심히 제사 드리고요. 묘자리도 옮겨가면서 자신의 무사 안녕이라든지 그런 성공을 기원합니다. 그들이 무, 무당이 하는 말이 나를 위해 진실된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들의 삶에 흔적이 나타난 거예요. 부적도 차고 다니고 부정한 짓 안 하려고 노력하고요. 여러분, 운동선수들에게 징크스라는 거 있죠. 이렇게 하면 난 이겨, 난 이렇게 하면 지더라, 이런 거 있습니다. 여러분, 그걸 피하려고 열심히 노력해요. 어, 테니스 선수 중에 라파엘 나달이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 징크스가 뭐냐면 그 테니스 코트에 그어진 그 라인을 절대 밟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기가 끝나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자기 의자로 돌아오는데, 돌아올 때 보면 발을 이렇게 몇 번 급하게 움직이더라도 꼭 그걸 넘고 와요.
그런 징크스들. 여러분, 내가 이렇게 하면 진다라는 확신, 뭐 믿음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요. 그런 확신이 자, 자기 안에 징크스로 자리 잡았기 때문에 그 행동에서 흔적을 나타내는 거예요. 절대 선을 밟지 않는 그런 모양으로 나타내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믿는다는 것은요, 우리의 삶에 반드시 이렇게 어떤 흔적을 남기게 되어 있고, 그리고 우리의, 우리를 변화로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물며, 하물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우리의 삶에 변화가 없다. 나의 그 믿음이 내 삶에 어떠한 영향도 끼치지 못한다. 그럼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여러분, 우리는 창조주요 절대자이신 하나님을 믿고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주인 되시는 분이 자신의 뜻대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 부르심에, 부르심을 들을 때 그 부르심에 순종하겠다고 우리는 결단합니다. 그리고 그 주인 되신 하나님은 당신의 뜻에 순종하는 그 백성들에게 능력을 주셔서 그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고 성취하게 하셔요. 우리의 믿음은 이런 초월적인 하나님의 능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일개 무당, 내가 그냥 심리적으로 가지고 있는 징크스, 이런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는 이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의 그 초월적인 능력과 연결되어 있는 인생이에요. 그렇다면 우리 삶에 반드시 흔적이 나타나야 되고 믿음의 흔적이 나타나야 되고 어떤 변화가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데 우리의 믿음이 화석화되었다는 거예요. 우리 신자들의 믿음이 화석화되었어요. 생명력이 없습니다. 그냥 성경에 있는 이야기일 뿐이에요. 그냥 성경에 있는 이야기일 뿐이에요. 과거에 그러했다. 내 안에서 화석화되어버린 이 믿음은 마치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화석화시켜버린 그런 결과를 만들어냈다는 것이죠. 누구도 하나님을 만나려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역사하심, 와서 일하심을 믿지 않아요. 제가 전에도 우리 예배에 대해서 함께 말씀 나누면서 이 질문을 던진 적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 오늘 한번 시험해 보자고요. 우리가 과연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그분의 임재를 우리가 확신하는가? 그리고 느끼고 있는가? 여러분, 오늘 우리의 예배 가운데 그런 마음, 그런 기대가 가득 차 있습니까? 오늘 아침에 예배하러 나올 때, 예배 드리러 나올 때 우리 그런 마음이었습니까? 만약 어떤 기대도 없이 나왔다면요, 심지어 우리는 영화 보러 갈 때도 그렇게 안 가잖아요. 얼마나 재밌을까 막 기대하고, 오페라, 뮤지컬 이런 거. 근데 예배를 나오면서 어떤 기대도 없어요, 우리 가운데. 그것은 우리의 믿음이 화석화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이 내게 어떤 은혜를 주실까?
어떤 말씀으로 내게 들려주실까라는 그런 기대. 여러분, 항상 얘기하지만 우리가 예배를 갱신하자 갱신하자 많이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 예배 갱신은 형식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통 예배가 있고 열린 예배가 있고 이머징 예배가 있어요. 근데 그것도, 그조차도 안 된대요. 그래서 이제 다시 전통 예배로 돌아가자고 해요. 근데 여러분, 초대교회 예배 뭐 있었습니까? 전통 예배가 뭡니까? 그냥 성찬 있고 말씀 나누고 교제 나눈 거예요. 어, 어디까지 돌아가야 되죠? 뭐 종교개혁 시대로 돌아가면 그게 전통 예배입니까? 형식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본질은 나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이 시간 내가 느끼고 자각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내가 오늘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 앞에 서 있냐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자각하면, 그러면 여러분 지각하지 맙시다. 예배 시간에 스마트폰 진동으로 바꿉시다. 뭐 음식물 가지고 예배 드리지 맙시다. 이런 얘기가 뭐 필요합니까? 그걸 굳이 말로 해야 되나요? 우리 믿음이 화석화되었어요. 성경 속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이 내 삶에 역사할 거라고 우리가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꾸만 형식을 강조하죠. 알맹이가 없으면 형식을 강조하기 마련입니다. 왜요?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목사도. 그죠? 성직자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내가 가진 게 아무것도 없다라고 딱 들통나는 순간 성도들은 돌아설 텐데, 그러면 자꾸만 내 안에 있는 이 알맹이는 없고, 그러니까 외양만 가득한 거예요. 막 금도 바르고 스테인 글라스도 하고 여기 뭐 성수라고 떠다 놓고 성물 같 그런 일들을 하는 거죠. 우리의 예배가 귀신들이 난장을 치는 그런 무당의 굿판보다도 감동이 없어요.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삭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야곱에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이삭의 하나님이다. 그리고, 이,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얘기하셨습니까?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이삭의 하나님이고 야곱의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이 바로 너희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있었던 그 변치 않는 하나님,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지금 너희 하나님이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얘기해 주고 계신 거예요. 나 살아있는 하나님이다. 너희들이 구약에서 봤던, 너희들이 믿음의 선배들에게서 봤던 그 놀라운 역사를 지금도 나는 행할 수 있는 그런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하나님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계신데 우리는 그것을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화석화되어 버렸다는 거예요. 그냥 죽은 믿음, 죽은 믿음을 우리는 성경 속에서 발견하고 또 내 삶에서 확인하는 것뿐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제자들의 모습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은가 생각을 해봅니다. 화석화된 믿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어, 오늘 이 화석화된 믿음을 보이는 이 제자들에게 놀라운 기적을 보이심으로 살아있는 믿음으로 더 큰 것을 기대하라고 오늘 우리에게 권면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인생을, 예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느끼기를 원하고 또 그렇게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내겠다고 다짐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오병이어의 이야기를 함께 나눌 텐데요. 음, 이 이야기는 너무 유명하죠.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를 따르는 자들, 그러니까 남자만 셌더니 오천 명이나 돼요. 그 오천 명이나 되는 인원을 물고기 두 마리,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먹이신 이야기라는 것이죠. 근데 오늘 이렇게 그 따르는 자들을 보니까 먹여야 됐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쉬게 하시려고 다른 지역으로 옮겨갔는데도 불구하고 알고 쫓아오는 거예요. 배 타고 뛰어서 막 쫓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날이 저물 때까지 그들이 가지 않는 겁니다. 집에 가서 쉬어야 되는데, 집에 가서 뭔가를 좀 먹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더 좋아요. 예수님에게서 흘러나오는 그 생명의 말씀이 더 좋아요. 그래서 예수님 곁에 계속 머무는 거예요. 그래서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서는 제자들이 먼저 와서 이들을 좀 먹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요한복음은 또 달리 표현해요. 예수님께서 빌립을 시험하기 위해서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두 가지가 다 같은 의미라고 보는 게 뭐냐면 예수님도 그렇고 제자들도 그렇고 지금 이 앞에 있는 자들을 먹여야 된다라는 그런 공감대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어, 그런데 어, 예수님께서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 제자들의 그 생각과 예수님의 생각이 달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제자들의 행동을 잘 보면 지금 이 시대의 믿음의 눈으로 보면 사실 비판할 게 없습니다. 비판할 게 없어요. 이 제자들의 행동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행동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 행동 특징 세 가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첫째는 상황 파악을 제대로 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 상황 파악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죠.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여러분, 상황 파악을 제대로 하니까 지금 저 사람들은 먹어야 될 때고 해는 저물어가고 해가 저물면 앞도 보이지 않을 테니까 미리 빨리 그들을 움직이게 해서 뭔가를 사 먹게 해야 된다. 여러분, 똑똑한 사람이에요. 이 얘기를 한 사람 아주 똑똑한 사람이에요. 상황 파악만 제대로 하면 그는 누구든지 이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아마 길을 지나가는 사람들 백 명을 잡고 물어보면 이 사람 잘했다고 얘기할 거예요. 그리고 당신은 어떤 대안을 내겠습니까? 라고 하면 지금 이 대안을 얘기할 겁니다. 이게 그 제자들의 방법이었어요. 두 번째는 뭡니까?
내부자들에게 욕먹을 일이 없어요. 이렇게 행동하면 모두가 편해요. 여러분 지금 위에서 보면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이 매우 피곤했다고 얘기하세요. 너희들 가서 쉬고 또 먹으라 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내부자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면 지금 우리가 굳이 이 사람들을 뭘 먹이기 위해서 동분서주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냥 흩어주면 되는 거예요. 어차피 뭐 돈도 가지고 있겠다. 자기들끼리 알아서 어, 나눠 먹겠지. 사서 먹겠지. 흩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욕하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얘기가 나서서 예수님, 우리가 어떻게든지 이들을 좀 먹여야 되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했으면 눈총을 받았을 거예요. 아, 피곤해 죽겠는데 왜 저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냥 몰, 몰래 넘어가도 그냥 한 끼 안 먹으면 죽나? 뭐 자기들이 배고프면 가겠지? 뭐 이렇게. 아니면 그냥 예수님과 제자들만 그 자리를 떠도 되는 것이고요. 그럼 알아서 흩어지겠죠. 그런데 굳이 우리가 책임지자고 해서 욕먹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얘기하면 내부자들에게는 그렇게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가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가 목회자의 권위를 좀 억지로 세우려다 보니까 성도들을 건드리지 않아요. 싫은 소리 들을까 봐. 그래서 뭐 중직자들 입맛에 맞는 그런 교회 행정을 벌인다든지 그런 이벤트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내 인기가 떨어질 일을 하지 않아요. 내 권위가 떨어질 일을 하지 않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뭡니까? 이렇게 해도 외부자들의 평가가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먹을 방법은 없죠. 영적으로 무지해서 지금 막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온 사람들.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굳이 우리가 뭘 안 해줘도 이렇게 의견을 제시하는 것만으로도 제자들이 나쁘게, 나쁘게 여겨지지 않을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괜찮아요. 다른 사람이 굶는 것을 차마 볼 수 없는 착한 마음을 가지고 내가 나선 것이다. 이렇게 이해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정도면 괜찮지 않습니까? 우리 그렇게 일하고 있잖아요. 상황 파악 제대로 해서 안 되는 건 미리 안, 안 하는 거예요. 괜히 했다가 내 체면 깎는 일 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내부자들에게 욕먹을 행동하지 않고요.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욕먹을 행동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뭐 동성애 같은 것에도 침묵하잖아요. 하나님이 명백히 아니라고 얘기해도 교회에서 그런 얘기 못 하잖아요. 성도들 나갈까봐, 젊은이들이 미워할까봐, 밖에서 욕먹을까봐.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이 행동에 동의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이 이 방법을 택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뭡니까? 제자들이 의견을 냈는데 예수님께서 그 행동을 따르지 않아요. 그 행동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건 뭐, 뭐, 무슨 얘기죠? 그들의 대답이 예수님의 기대에 전혀 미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문제는 뭡니까? 제자들의 문제, 이 대답의 문제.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믿음이. 믿음이 없어요. 그들이 지금 예수님과 얼마를 동행했고 얼마나 많은 이적을 봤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믿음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왜 이렇게 능력이 없습니까? 왜 이렇게 이 성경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이 이 시대에도 역사할 거라는 기대를 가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지 않아서요? 아니요. 우리가 상식적인 믿음에 갇혀있기 때문에, 내부자들, 외부자들의 좋은 평가에 갇혀있기 때문에, 그리고 믿음에 있어 무지한 자들을 적당히 구슬릴 수 있는 언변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거기서 멈춰버린 거예요. 새가 새장에 갇혀있는데 새장 문을 닫지 않았어요. 아니, 닫아놨는데 그 잠그지 않았어요. 새장 문을 열면 날개치고 날아오를 수 있는, 저는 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장면이 자꾸 떠올라요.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게 되면, 그러면 이 성경에 있는 모든 역사가 지금 오늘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인데 거기에 갇혀 있는 거예요. 그땐 그랬지. 지금은 세상이 바뀌었는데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이 바뀌었다고 얘기해요. 자기한테 안 일어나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동일하신 하나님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데 우리 안에 나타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을 바꿨다고 얘기해요. 세상이 바뀌었다. 시대가 바뀌었다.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믿음이 뭡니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거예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생각해보면 진짜 답답해요. 첫 번째, 상황 파악을 제대로 못하신 거예요. 여러분, 남자만 오천 명입니다. 남자만 오천 명. 어떻게 이 사람들을 먹여요? 제자들이 우리가 가진 것이라고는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뿐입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제자들은 아마 이런 생각했을 거예요. 예수님, 말 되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그 이 가지고 있는 이 물건을 딱 보여주면서 아마 예수님의 고집을 꺾으시겠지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우리가 이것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예수님의 상황 파악을 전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이것 보십시오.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리고 서로서로 불편한 일이에요. 그들을 먹이려면 제자들이 일해야 되는데 우리 삼십 절 삼십일 절 보세요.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지금 엄청 피곤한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너희들이 먹을 걸 주라 그러면 제자들에게서 불만이 터져 나와요. 내부적으로 불만들이 터져 나옵니다. 잘못하는 일이에요. 그리고 아마 착하다는 소리도 못 들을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먹입니까? 예수님, 우리가 어떻게 먹입니까?
이렇게 시간 지체하다가는 아마 큰 원성을 듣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말씀 선포하셔가지고 은혜 받았던 그 모든 사람들, 그 은혜 다 떨어져 나갈 거예요. 여러분, 모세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세 때 갈라진 홍해를 이스라엘이 건넜잖아요. 근데 물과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얼마나 원망했습니까? 그런 일이 다시 재현될 거라고 보는 거예요. 이런 예수님 그렇게 하시다가는 착하다는 소리도 못 들을걸요? 제자들이 볼 때 예수님의 행동은 진짜 답답하죠. 지혜롭지 못하고 좋은 평가를 받을 수도 없고 모두를 실제로 불편하게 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상식이 아닌 믿음을 요구하셨어요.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상식이 아닌 믿음을 요구하셨다고요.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생각을 물어보신 게 아니고 믿음이 있는 자가 어떻게 할지를 내게 보여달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제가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을 여러 번 언급하고 있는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사랑하세요. 그래서 그들이 쉬어야 된다, 그들이 먹어야 된다는 걸 아시고 따로 한적한 곳으로 움직이고 계세요. 그러면 여러분 충분히 유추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이 사람도 예수님께서 사랑할 거라고 우리 충분히 유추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이전에 놀라운 능력으로 이적을 보이셨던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들을 먹일 수 있을 거라는 걸 기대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유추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 유추가 곧 믿음이죠. 어떻게 이 상황을 타개하실지는 그건 우리의 알 바가 아니에요. 그것은 제자들의 알 바가 아닙니다. 그걸 예수님이 하실 거예요. 우리가 그걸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능력이면 이들을 먹을 수 있겠, 있겠, 있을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의 눈을 바라봐야죠. 어떤 명령이 떨어질지를 바라봐야죠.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어떤 기준으로 내 행동을 선택합니까? 또 우리 이 교회는 또 어떤 기준으로 또 정책을 결정합니까? 대부분 제자들의 방법을 따르고 있지 않나라는 그런 반성을 해봅니다. 예를 들어요. 재정이 남아요. 그래서 성도들이 좋아할 계획을 수립합니다. 그래서 휴양지에다가 교회 별장을 짓고 성도님들 돌아가면서 한 번씩 사용합시다. 성도님들이 와! 그러죠. 좋은 게 좋은 거 아닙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어, 짐 엘리엇이라는 선교사님이 있었습니다. 아우카족 선교하러 갔다가 말 한마디 못하고 죽임을 당한 사람인데, 그 소식이 미국에 전해지니까 한 매체에서 이렇게 헤드라인을 잡았어요. 이게 무슨 낭비냐. 이 능력 있는 유능한 사람들을 왜 선교지로 보내서 죽이느냐. 선교하지 말자는 거죠. 선교하지 말자는 거. 여러분, 좋죠. 얼마나 좋습니까? 자국민도 보호하고 또 돈도 아끼고 사람도 안전하고 모두가 좋고 윈윈 아닙니까? 김선일 씨가 죽었죠. 제가 신혼여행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저 깜짝 놀랐습니다. 라디오로 이렇게 그 버스에서 듣는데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이 벌어졌어요. 근데 그 일들이 수습되어지는 과정 속에서 어떤 신학교 교수님이 그러더라고요. 왜 자꾸 남의 나라 가서 선교하냐는 거예요. 귀찮게. 그들이 싫다는데. 그들, 그들대로 살게 놔두지. 왜? 복음 전하려고 하고, 그래서 미움받아갖고 개죽음 당하고, 왜 그러냐는 거예요. 나가지 말자. 돈도 아끼고 사람도 안전하고 모두가 좋은 거 아니냐. 여러분, 우리는 이런 것들을 결정하면서 이게 믿음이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그냥 옆에 있는 사람들이 좋다는 거예요. 우리 서로가 좋으니까. 그리고 교회 안에서 이런 일들을 하고 있으니까 이게 믿음이라고 얘기해요. 착각하는 거죠. 제가 전도사로 부임해, 부임했을 때 회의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뭔가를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의견을 내면 낼 때마다 그 몇 분이서 계속 똑같은 대답을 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다 해봤대요. 전도사님, 그 해, 해봤는데요. 그 재작년에 해봤습니다. 예, 그 작년에 해봤습니다. 근데 안 되더라고요. 제가 의견을 한 네다섯 개를 냈는데 다 안 된대요. 그래서 제가 그때 조금 화가 났어요. 그럼 나를 왜 불렀지? 막 이런 생각. 그래가지고 제가 제가 했을 거라고 상상하지 못했던, 지금도 저는 그 얘기를 못할 것 같은데 그때 제가 했어요. 어, 좀 변명을 하자면 하나님이 시키셨다고 <laughs> 좀 얘기하고 싶은데, 어, 부흥을 경험하고 싶으면 제 말대로 하세요. 제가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진짜 하나님께서 어, 기적적인 부흥을 주셨어요. 진짜로. 어, 제가 한 게 아니죠. 물론 다 아시다시피 제가 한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어, 그런 믿음을 좀 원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 해봤는데 안 된대요. 그분들 말이 옳죠. 상황 제대로 파악하신 거예요. 그리고 저도 괜히 그분들 뜻 어겨가지고 괜히 미움 살 일이 있습니까? 그냥 전도사인데 제가 담임하는 교회도 아니고 적당하게 한 이, 삼 년 버티다가 사임하고 또 다른 데 가면 되죠. 제가 거기서 뭔 덕볼 게 있다고 그렇게 죽도록 충성합니까?
근데 그때 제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오게 하신 것, 제 성격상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성격이 아닌데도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아마 하나님께서 그 말을 하게 하지 않았나. 그 화석화된 믿음을 좀 깨뜨리고 싶으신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셨는가라는 얘기를 해봅니다. 성경에는 세상 사람들이 바보로 여길 만한 많은 이야기들로 가득 찹니다. 다윗과 골리앗 싸움 어떻습니까? 뭐 더 얘기 안 해도 아시겠죠? 기드온의 삼백용사 이야기, 그리고 바울의 세계 전도 이야기, 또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살아서 역사하고 계셔요. 살아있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내는데, 우리는 예수님을 바로 옆에 두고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는 이 제자들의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 시대에 예수님의 시대처럼 신비한 일이 일어나지 않는가? 제가 아까 잠깐 언급을 했는데요. 저는 이것이 명백히 사탄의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성과 과학의 시대라고 말하죠. 그래서 이제는 영적인 일을 얘기하는 것이 무지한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최근에 홍대를 갔다 왔거든요. 깜짝 놀란 게 있었습니다. 깜짝 놀란 거. 타로집들이요. 건물마다 있어요. 타로점들이. 그러니까 대놓고는 영적인 일을 얘기하지 않아요. 그런데 뒤로는 다 이걸 믿고 있고 거기에 좌우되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영적인 일을 얘기하지 말라. 과학과 이성의 시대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시대다. 굳이 신을 의지하지 마라. 이렇게 인생의 자존감을 한껏 올려놨어요. 그런데 여러분, 마가복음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주신 권한 중에 뭐가 있습니까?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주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싸우고 있는 제자들의 싸움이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영적인 싸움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와 귀신, 우리와 사탄의 싸움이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명백히 적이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우리는 외면하고 우리의 싸움은 그냥 눈에 보이는 이 현상의 싸움일 뿐이다라고 우리가 단정하죠. 그래서 우리는 점점 점점 이성과 과학에만 몰두해 가는 겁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안 나타나냐고요? 뻔하죠. 구약 시대에도 우리 예수님께서 그 예수님께서 사역하셨던 그 신약 시대에도 하나님은 항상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일하셨어요. 하나님이 바뀌었습니까? 아니요. 우리가 이 사단의 전략에 녹아나서 무식한 얘기 하지 말자 그러고 우리가 믿음의 일에서 돌아선 거죠. 하나님께서 믿음을 발견하지 못하게, 못하셨기 때문에 그런 역사를 드러내지 못하고 있을 뿐, 지금도 어딘가에서 살아있는 믿음으로 일하고 있고 주께 헌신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성경과 동일한 역사가 나타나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음, 우리의 믿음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내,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내 믿음은 진짜 살아서 역동하는 그런 믿음인가? 우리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지금 예수님을 바로 옆에 두고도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그 제자들의 모습처럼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놓고 이제 날아라 라고 얘기하고 계시는데 어, 전 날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은가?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어, 살아있는 믿음으로 오늘 이 시간 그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동역하고 그래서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는, 그리고 이 땅을 변화시키는 그런 믿음의 귀한 지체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